합격은커녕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감도 안 오시죠? 다 아는 것 같은데 왜 합격 못하는지 모르겠죠? 오늘 영상을 보고 뭔가 머리를 띵 하고 스쳐 지나가는 게 있으면 분명 내년에 합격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변리사 2차 서술 논술형 시험을 겪으면서 불합격하고 합격하는 과정에서 배운 인사이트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제가 뼈저리게 느낀 점들이라서 꼭 제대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한 번 더 곱씹어 보셨으면 좋겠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진짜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진짜 되게 뻔한 소린데 중요한 것부터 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제발 뻔한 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시험 전날까지도 생각하세요. 제가 불합격하는 해에 시험장 들어가서 1번 문제 풀고 바로 느낀 감정이, 아, 큰일 났다. 진짜 겁나 쉬운데 남들도 다 잘 쓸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잘 쓸 자신이 없네? 이거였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많지도 않고요. 틀려도 점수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쉽고 모두가 풀 수 있는 문제는 퀄리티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점수가 나와요. 제가 변리사 2차 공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이 책 다 이해하고 다 암기하면 합격할 수 있어, 이거였어요. 제가 과연 합격할 때까지 이걸 다 외우고 다 이해했을까요? 솔직하게 가장 얇은 책 기준으로 한 70% 정도 이해하고 암기했습니다. 그리고 감히 말하는데 그 책의 50% 정도만 이해하고 암기하면 충분히 합격하고도 남습니다. 보통 2차 서술 논술형 시험은 모두가 겪어보지 않은 시험이에요. 그리고 주변 게시판에서 기본적으로 3, 4년은 잡고 준비해야 하는 시험이라고 겁을 너무 많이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은 난이도에 맞춰서 모든 걸 다 외우고 암기하려고 해요. 심지어 공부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번에 무조건 합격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모든 내용, 모든 파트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암기하려고 노력해요. 이게 바로 장수생의 굴레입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달리 매년 짧게는 세네 달 안에 합격하는 최단기 합격자들이 있어요. 이것이 중요한 것부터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중요한 것의 기준은 첫째 GS, 둘째 기출문제입니다. 문제수가 많은 1차와 달리 문제수가 적은 2차의 경우는 최신 판례, 최근 학계의 관심 등의 영향을 받는 정도가 엄청 커요. 1차와 달리 기출문제가 1순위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중요하므로 공부를 안 하시는 건 위험합니다. 둘째는요, 공부가 아니라 준비를 해야 해요. 이게 제가 2차 공부법 영상마다 말하는 건데요. 무언가를 아는 정도로는 절대 합격할 수 없어요. 우리는 1차 객관식이 아니라 2차 서술 논술형 시험을 준비하는 거예요. 눈으로 찍어두고 이해해서 아는 것만으로도 아웃풋이 되어버리는 객관식과 달리 서술 논술형 시험에서는 내가 아는 것만큼 아웃풋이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2년 차에 제가 불합격하는 해에 정말 많이 알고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착각이었고 불합격했습니다. 인풋이 100인데 아웃풋이 10인 사람보다 인풋이 50인데 아웃풋이 30인 사람이 합격합니다.
결국 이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인풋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웃풋이 정말 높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가 아니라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걸 어떻게 쓸까, 어떻게 채점자에게 보여줘야 할까를 고민하셔야 합니다. 셋째는요, 자신의 답안지를 정말 많이 봐야 해요. 이게 내 답안지는요, 뭔가 글씨도 안 이쁘고요, 보면 볼수록 발가 벗겨진 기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냥 어딘가에다 쌓아두고 모범 답안만 보면서 아, 이렇게 써야겠다 생각만 하실 겁니다. 맞나요? 그러시면 안 돼요. 모범 답안은 내 답안이 아니에요. 그리고 모범 답안을 1000개 10,000개 본다고 내 답안이 모범 답안과 같아지지는 않습니다. 내 답안을 보면서 어떻게 바꿔야 할까를 고민하셔야 해요. 뭐가 문제점인지 모르겠다면 스터디를 통해서 다른 수험생들이랑 교환해서 보거나 아니면 합격자들에게 진지하게 첨삭을 해달라고 부탁해보세요. 이거 한번 하는 게 모범 답안 100개 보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넷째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실 텐데 안에 있는 내용만큼 목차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몇 년을 공부한 거 쓰는데 몇 시간이나 걸리나요? 2시간 정도 걸려요. 그 2시간짜리 답안지 채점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5분 정도 걸립니다. 대충 채점하는 게 아니에요. 교수님들은요, 그냥 대충 봐도 뭘 썼는지 다 알아요. 그리고 같은 내용이 적혀있는 답안지만 몇천 개를 보기 때문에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무엇일까요? 채점하기 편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채점하기 불편한 답안은 채점하기 위해서 더 자세히 봐야 하고, 더 자세히 보면 볼수록 우리의 실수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기에 목차에 힘을 주는 거예요. 목차만 보고서 우리가 뭘 썼는지 알게 만들어서 바로 채점을 가능하게 만들고 우리가 실수한 걸 들키지 않는 거죠. 우리가 공부를 얼마나 했든 평가받는 건 답안지 몇 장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꼴등으로라도 합격하기 위한 공부를 하지는 마세요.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 발표 전까지 아, 꼴등으로라도 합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 당연해요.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요, 공부할 때는 이런 마음으로 하지 마세요. 실제로 200명을 뽑는 시험에서 정말로 실력이 좋아서 붙는 사람은 50명입니다. 나머지 150개의 자리를 가지고서 400, 500명이 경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꼴등을 목표로 공부하면 운이 좋지 않아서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더라도 수석을 목표로 공부해야지만 운이 좋지 않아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한계를 여러분들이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오늘은 중요한 것부터 하기, 인풋만 하지 않고 아웃풋 준비하기, 자신의 답안지 자주 보기, 목차에 신경 쓰기, 한계 정하지 않기, 이렇게 5가지 공부 방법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더 세세하게 2차 서술 논술형 전문직 시험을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